명작 애니메이션을 가져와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녹여낸 이야기, 실사영화 라이온킹입니다. 영화 전체를 훑기 때문에 스포일러에 주의하세요. 실사영화 라이온킹은 아이언맨의 운전기사 및 경호원으로 유명한 존 페브로가 연출을 맡았습니다. 이미 많은 영화를 디즈니와 함께 제작한 경험과 정글북의 실사화를 맡았던 경험 덕분인데요. 따라서 존 페브로는 실사의 중점을 원작의 재현이 아닌 자연스러움을 모토로 잡아 영화를 구성하면서 전 구간에 걸쳐 full 씨지를 도입했습니다. 그 때문에 생길 위화감을 방지하기 위해 다큐멘터리의 촬영 기법을 도입, 구현된 가상현실에다가 카메라 형태의 센서를 들고 빈 공간에서 구도를 잡아 베테랑의 실력을 녹여낸 아날로그의 강점을 세웠죠. 영화의 오프닝, 이 장면만 유일하게 실제 촬영본입니다. 전체에 씨지가 들어가는 만큼 시작만이라도 자연의 정취를 남겨뒀다고 하네요.
Of the fourteen hundred shots, we want to put one real one in.
애니메이션에 이어 킬리만자로의 모습을 한 번 더 볼 수 있습니다. 왕자의 탄생을 알리는 행사가 시작되고 한 곳으로 모이는 동물들, 감독의 연출 방향에 맞춰 모든 동물들은 실제 동물들의 외형을 가져왔습니다. 그에 따라 감정이 전달되지 않는다는 치명적인 혹평이 이어졌는데 극강의 실사화를 추구한 감독의 선택으로 이를 비판하는 방식의 영상들이 올라왔었습니다. 호불호의 영역이긴 하지만 만화적 요소가 배제됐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연출은 감독의 방향을 확고히 하는 선택이었을 겁니다. 심바의 이마에 붉은 칠을 하는 라피키. 본래 이 장면은 바오밥 열매를 사용해야 했는데 실제 과육은 흰색이라 붉은색 느낌을 줄 수 있는 현재의 형태로 변경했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들리는 북소리. 이는 존 페브로 감독이 직접 마무리한 것입니다. 들판을 돌아다니는 쥐. 애니메이션에서는 곧바로 스카에게 잡혀 장난감처럼 이용되는 데 반해 실사 영화에서는 잡히기 전까지 자유로운 움직임을 볼 수 있는데요. 앞서 언급한 다큐멘터리 형식을 보여줌으로써 영화의 노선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스카를 막아서는 무파사. 이 역할은 애니메이션에서 무파사를 맡았던 제임스 얼 존스가 그대로 캐스팅됐는데요.
You can do it!
작품에서 심바에게 주는 영향성, 또 작품이 가지고 있는 상징성을 고려해 무파사의 성우만큼은 그대로 유지했으며 그 외 모든 캐릭터의 성우는 변경됐습니다. 한편 이 모습은 영화 사계절의 사나이에서 영국의 왕 헨리 팔 세의 등장 장면을 오마주했다고 합니다. 풍뎅이를 발견하고선 그를 쫓아가는 심바, 이 끝에서 스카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애니메이션에서는 없던 순간이지만 품바가 풍뎅이를 쫓아가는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무리에서 벗어난 심바는 티몬과 품바를 만나 식생활을 교정받습니다. 평화로운 숲에서 살기 위해서는 육식동물의 공격성을 제한해야 했으니까요. 다행히도 입맛에 맞았는지 잘 먹는 사자. 이내 무럭무럭 성체로 자라니 사실 이는 살짝 눈 감아줄 부분이 필요합니다. 다 자란 사자는 하루 평균 칠 킬로그램의 고기를 섭취한다고 합니다. 이를 벌레로 바꾸면 고기보다 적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어 훨씬 더 많은 양을 먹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숲의 벌레들은 엄청난 개체수가 감소했을 것입니다.
심바의 생존을 알려주기 위해 그의 털이 바람을 타고 먼 길을 떠납니다. 애니메이션에서는 단지 바람을 타고 라피키에게 날아가는 간략한 과정을 겪었지만 본편에서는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심지어 기린이 먹고 배설물로 나오는 긴 과정을 거치는데요. 이는 생명의 순환처럼 이야기 역시 자연의 힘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각색입니다. 보초를 서고 있는 하이에나를 유인하기 위해 미끼로 나선 티몬과 품바.
Mon cher mademoiselle.
이 대사는 앞서 성공적인 실사영화로 평가된 미녀와 야수에서 루미에르가 배를 대접하는 장면을 가져온 것입니다.
Ma chère mademoiselle.
사건이 마무리되고 다시 평화를 찾은 프라이드랜드, 쥐를 한 번 더 잡아주는데 이 쥐는 영화 오프닝에서 스카에게 잡혔다 도망친 쥐로 엔딩을 시작하기 위해 다시 넣었다고 합니다. 오프닝과 반복되는 엔딩, 생명의 순환처럼 다시금 이어지는 이야기를 위해 여러 동물들이 등장할 때 세대를 연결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자 어린 개체들을 많이 넣었습니다. 그중 새끼 없이 홀로 등장한 이 코뿔소는 이천십팔 년 마지막 수컷이 사망하면서 현재 암컷 두 마리만 남아있는 자연에서는 멸종했다고 알려진 북부 흰 코뿔소입니다. 비록 현실에서는 순환의 고리에 남지 못했지만 이야기에 남겨둠으로써 기억에 남기고자 등장시켰다고 하네요. 영화 대부분의 이야기가 애니메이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채로 진행됐기에 앞서 제작한 영상과 많은 내용이 중복되면서 다룰 수 있는 분량이 적었습니다. 그럼에도 얻어갈 수 있는 이야기를 보셨길 바라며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화인 무파사 라이온킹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